실제로 어떤 증상들은 목 디스크로 오인하게 하는 유사한 증상들이 있습니다. 이러한 경우에는 실제로 목 디스크가 아닌데도 목 디스크로 오인을 해서 필요 없는 수술이나 시술을 받게 될 수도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청담마디신경외과 원장 심재현입니다. 오늘은 프롤로 치료 후에도 통증이 지속되고 잘 좋아지지 않는 원인에 대하여 알려드리겠습니다. 프롤로 치료를 창시한 미국의 의사 해켓은 천구백오십팔 년 그의 저서 Ligament and Tendon Relaxation Treated by Prolotherapy라는 프롤로 치료의 바이블과 같은 책을 지으면서 서문에 이렇게 썼습니다. 근골격계 만성 통증의 원인이 대부분 밝혀졌고 진단하는 방법과 효율적으로 치료하는 방법도 알려졌다. 이렇게 자신만만하게 프롤로 치료의 효과에 대하여 기술하였습니다. 당시 닥터 해켓이 보고한 만성 통증의 프롤로 치료로 인한 치료 효과는 팔십 퍼센트에 달하였습니다. 아주 효과가 좋은 치료가 아닐 수 없습니다. 그런데도 일부의 환자분들은 프롤로 치료 후에도 증상이 잘 좋아지지 않고 통증이 지속된다고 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 이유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근골격계 만성 통증의 원인은 이렇게 연관통으로 나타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진단이 쉽지 않고 정확하게 진단이 되지 않는다면 아무리 열심히 치료를 하여도 원하는 결과를 얻기가 쉽지 않습니다. 근골격계에서 연관통을 일으키는 구조물은 근육, 인대와 힘줄, 그리고 활액막, 신경 등 아주 다양한 구조물들입니다. 실제로 어떤 증상들은 목 디스크로 오인하게 하는 유사한 증상들이 있습니다. 목에는 사각근이라고 하여서 목의 횡돌기에서 갈비뼈 쪽으로 주행하는 근육이 있는데 이 근육 사이로 중요한 혈관과 신경이 지나가게 됩니다. 따라서 이곳에 병변이 생기고 압통증이 생김으로 인해서 연관통이 생기는데 이 연관통은 팔과 어깨와 손으로 통증과 저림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이러한 경우에는 실제로 목 디스크가 아닌데도 목 디스크로 오인을 해서 필요 없는 수술이나 시술을 받게 될 수도 있습니다. 진단이 중요한 이유입니다. 이 그림은 해켓 저서에 나오는 연관통에 대한 그림입니다. 뒷머리와 목 주변에서 있는 인대와 힘줄에 병변이 생기면 이렇게 어깨나 얼굴, 팔, 손으로 연관통이 발생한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이런 부위에서 느껴지는 통증이나 저림을 치료하는 데 있어서 원인이 되는 목 부분을 치료하면 이런 연관통들을 해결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환자분들이 호소하는 이러한 통증을 정확히 듣고 자세히 문진을 하며 이학적 검사를 해야 이 통증이 팔다리에서 원인이 되는 실제 통증인지 아니면 목이나 뒷머리에서 유발되는 연관통인지를 정확하게 진단할 수 있습니다. 그래야만 정확한 치료를 통해서 효과를 볼 수가 있습니다. 최근에는 고해상도의 초음파 진단 장비가 도입이 되면서 문진과 진찰을 통하여 얻게 된 진단을 실제로 눈으로 확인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따라서 더 정확한 진단이 가능합니다. 이, 삼 회의 프롤로 치료를 통하여도 증상의 개선이 일어나지 않는다면 진단이 정확하였는지 다시 확인해 보라는 해켓 선생님의 가르침을 명심하여야 할 것입니다.